오른쪽 이십 도 방향으로 빔을 방사하라는 명령이 떨어지자 적외선 영상 속 레이더 오른쪽 부분 푸른색 배경에 붉은색 점 하나가 생기더니 서서히 커졌다. 아이알 영상의 최고 온도 지점을 가리키는 커서가 붉은색 점 위에 찍혔다. 레이더 안테나가 오른쪽 이십 도로 쏜 고출력 빔을 맞은 지점이 가열됐음을 보여주는 신호였다. 레이더를 그대로 둔 채 왼쪽 이십 도 방향으로 빔을 방사하라는 명령을 하자 레이더 왼쪽 부분에 붉은색 점이 생겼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십삼 일 국내 언론에 공개한 한국형 전투기 핵심 장비인 다기능 이상 배열 레이더 시제품의 빔 방사 시연 장면이었다. 시연은 AESA 레이더 시제 개발 업체 한화시스템의 경기도 용인 레이더 연구소 시험장에서 진행됐다. 이 연구소가 언론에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에이디디가 이번에 공개한 것은 AESA 레이더 하드웨어 입증 시제로 AESA 레이더의 국내 개발 능력을 검증하기 위해 제작됐다. AESA 레이더 개발 사업을 중간 평가하는 검증위원회는 지난달 말 입증 시제 일 차 점검에서 AESA 레이더의 국내 개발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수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 AESA 레이더는 기계식 주사배열 레이더와는 달리 고정된 상태에서 빔 방사 방향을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다. 이 때문에 전투기 방향을 바꾸지 않고도 공중, 지상, 해상의 광범위한 전장 환경에 대한 실시간 감시가 가능하다. AESA 레이더의 빔 방사 범위는 좌우, 상하로 각각 백이십 도다. 에프 십오 케이와 케이에프 십육을 포함한 우리 공군의 기존 전투기들은 대부분 엠에스에이 레이더를 탑재하고 있다. AESA 레이더를 장착하는 케이에프엑스의 전장 감시 능력이 훨씬 뛰어나다는 얘기다. AESA 레이더 기술을 보유한 국가는 미국을 비롯해 오에서 육 개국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졌다. 공군이 도입할 차세대 전투기 에프 삼십오 에이와 성능개량 사업을 거친 케이에프 십육은 AESA 레이더를 탑재하게 된다. 케이에프엑스는 성능 개량을 마친 케이에프 십육과 비슷한 수준의 전투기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는 게 에이디디 측의 설명이다. 케이에프엑스의 AESA 레이더는 전장 감시뿐 아니라 사격 통제 기능도 갖출 예정이다. 케이에프엑스가 발사한 미사일이 표적을 맞출 때까지 정밀 유도한다는 얘기다. 케이에프엑스 여러 대를 데이터 링크 방식으로 연결하면 전장 감시와 미사일 유도 능력을 극대화할 수 있다. 에이디디가 공개한 AESA 레이더 입증 시제는 빔을 쏘고 목표물에 반사된 빔을 받아들이는 송수신 모듈 천 개급이다.
티알엠이 조밀하게 붙은 직경 일 미터에 못 미치는 원판형 안테나와 전원 공급 장치로 구성됐다. 오는 구월 AESA 레이더 입증 시제를 이스라엘 방산업체 엘타사로 보내 송수 신장치와 결합하고 지상 비행시험을 할 계획이다. 이를 거치면 입증 시제는 비행 환경에서 빔을 송수신하는 기능을 갖추게 된다. 입증 시제를 토대로 케이에프엑스에 장착할 탑재 시제를 개발할 예정이다. 케이에프엑스 앞쪽 노즈 부분에 AESA 레이더를 장착하려면 크기와 무게를 더 줄여야 한다. 작년 팔월 케이에프엑스 AESA 레이더 개발 및 체계 통합 사업 착수회의를 시작으로 개발에 나선 지체 일 년도 안 돼 입증 시제를 만들었지만 우려의 시각도 적지 않다. AESA 레이더를 예정된 일정 안에 국내 개발하지 못하고 결국 수입하는 쪽으로 가닥이 잡힐 것이라는 비관론도 여전하다. 작년 사월 한화시스템이 AESA 레이더 기술을 축적해온 엘아이지 넥스원을 제치고 시제 개발업체에 선정된 것도 논란을 낳았다. 그러나 에이디디와 한화시스템은 모든 역량을 총동원해 AESA 레이더 개발에 반드시 성공하겠다는 의지를 피력하고 있다. 장식권 한화시스템 대표이사는 이날 어떻게든 성공해야겠다는 의지를 갖고 작년에 사업을 시작했다며 회사와 그룹 차원의 모든 역량을 동원해 사업 성공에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군 당국은 미국으로부터 기술 이전을 거부당한 케이에프엑스 사 대 핵심 기술 장비의 국산화가 가능하다고 최종 판단한 것으로 확인됐다. 십팔 일 군 당국과 방위산업계에 따르면 군은 케이에프엑스 사 대 핵심 기술 장비에 대한 상세 설계 단계를 최종 통과하고 시제품 제작 단계로 진입했다. 사 대 핵심 기술 장비란 AESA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알에프 제머 등이다. 당초 국방부는 지난 이천십삼 년 공군 차세대 전투기로 미국 록히드 마틴의 에프 삼십오를 선정하는 대가로 이 사 대 핵심 기술을 이전받아 케이에프엑스를 개발한다는 계획이었으나 에프 삼십오 선정 이후 미국 정부가 사 대 핵심 기술의 이전을 거부해 케이에프엑스 개발에 차질이 빚어졌다. 정부는 국내 방위산업계와 논의 끝에 사 대 핵심 기술을 모두 독자 개발하기로 결론 내리고 가용한 모든 자원을 이 분야에 집중 투입해왔다. 케이에프엑스 전투기 개발을 위해서는 기본 설계와 상세 설계 단계를 통과해야 한다. 이후에야 본격적인 시제품 제작 단계로 진입할 수 있다. 씨디알 통과란 해당 장비 제작에 대한 모든 이론 및 기술적 능력을 갖춰 실물을 제작할 수 있다는 의미다.
방위사업청은 지난달 이십육일 케이에프엑스 전체 체계의 씨디알 통과를 선언하고 케이에프엑스 시제품 제작에 들어간다고 밝혔지만 사 대 핵심 기술의 국산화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다. 방위산업계 관계자는 미국이 기술 이전을 거부한 사 대 핵심 기술 장비의 씨디알 통과 여부는 따로 발표하지 않았으나 이들 장비들 모두 국내 기술진의 역량으로 씨디알을 통과한 게 맞다며 이 사실 자체만으로도 국제항공업계에서 한국의 위상은 과거와 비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졌다고 말했다. 사 대 핵심 기술 장비는 국방부 산하 국방과학연구소 주도로 개발됐으며 AESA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등 세 개 장비는 한화시스템이, 알에프 제머는 엘아이지넥스원이 개발해 씨디알을 통과했다. 국내 업체에 의해 개발된 사 대 핵심 기술 장비는 향후 국내외 각종 방위산업 전시회에 전시돼 한국 국방기술의 첨단 수준을 세계에 알리는 역할도 하게 된다. 현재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리고 있는 동북아 최대 방산 전시회인 아덱스에서 최초로 사 대 핵심 기술 장비가 일반에 공개되고 있다. 그러나 AESA 레이더와 이오티지피 등 형상 자체가 기밀로 분류되는 장비는 앞에 전자 스크린이 설치돼 제한적인 관람만 허용된다. 한국형 전투기의 눈에 해당하는 핵심 장비인 AESA 레이더의 시제품 제작을 위한 우선 협상업체로 방산업체 한화탈레스가 선정됐다. 방위사업청은 이십일 오후 서울 용산구 국방부 청사에서 한민구 국방부 장관 주재로 제구십사 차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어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케이에프엑스 체계개발사업 AESA 레이더 시제 협상 대상 업체 및 우선순위 결정 결과를 심의 의결했다고 밝혔다. AESA 레이더는 지난해 미국 측이 기술 이전을 거부하면서 논란이 됐던 케이에프엑스 사 대 핵심 기술 중 하나다. 네 개 핵심 기술은 AESA 레이더, 아이알에스티, 이오티지피, 알에프 제머 등을 항공기와 결합시키는 체계 통합 기술이다. 이 중 AESA 레이더는 기술적으로 가장 어렵고 핵심이 되는 기술로 알려져 있다. 기술 이전 거부 논란 이후 국방과학연구소가 AESA 레이더의 개발과 체계 통합을 맡았고 지난 이월 공고를 내 AESA 레이더의 시제품 제작 희망 업체를 모집한 뒤 이번 달 초 기술 능력 평가와 비용 평가 등을 실시한 결과 한화탈레스가 우선 협상 업체로 선정됐다.
당초 우선 협상 업체로 유력하게 거론됐던 엘아이지넥스원은 이 순위로 밀려난 것으로 전해졌다. 김시철 방사청 대변인은 방추위 종료 후 브리핑에서 한화탈레스가 선정된 배경과 평가 항목이 무엇이냐는 질문에 구체적인 항목에 대해서는 밝힐 수 없다면서도 기술 계획과 역량 등을 평가한 기술 평가 부분과 비용 평가 부분이 주로 다루어졌고 중소기업 참여 정도와 보안 수준 등도 고려됐다고 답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한화탈레스와 기술 조건 등을 추가 협상한 뒤 오는 유월 정식 계약을 체결할 방침이다. 김 대변인은 AESA 레이더가 개발되면 국방과학연구소 주도하에 한국항공우주산업과 협력해 케이에프엑스의 체계에 통합될 예정이라고 전했다. 방추위는 또한 국산 대전차 유도미사일인 현궁을 향후 칠 년 동안 육군 전방 부대와 해병대 등에 전력화하기로 결정했다. 현궁은 빛과 같은 화살이란 뜻으로 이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적 전차의 구백 밀리미터 두께 장갑을 관통할 수 있는 위력적인 유도무기라는 평가를 받는다. 현궁은 지난 이천칠 년 시월부터 지난해 팔월까지 국방과학연구소 주관으로 엘아이지넥스원이 생산했으며 최근 운용시험 평가 결과 전투용 적합 판정을 받았다. 현궁이 실전 배치되면 기존 노후화된 대전차 화기인 구십 밀리미터 및 백육 밀리미터 무반동총, 토우 대전차 미사일 등을 대체하게 된다. 김 대변인은 주야간 사격이 모두 가능하고 우수한 관통력을 지닌 현궁이 전력화되면 대전차 정밀 유도 공격 능력과 운용자 생존성이 획기적으로 향상될 것이라며 백육십여 개의 중소기업들이 참여함으로써 국내 고용 창출과 경제 파급 효과가 클 것으로 기대했다. 방추위는 이 밖에도 우리 군의 대북 정찰위성 도입 사업인 사백이십오 사업의 기본 전략을 국제기술협력을 통한 연구 개발에서 국제기술협력 최소화 국내 기반 기술 최대 활용키로 수정하고 올해 안으로 사업에 착수하기로 결정했다. 방사청 관계자는 이에 대해 국내 기술이 탑재체 분야에 취약한 부분이 있어서 그건 해외 기술을 받아들여야 하지만 위성 제작 분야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나 국내 업체들이 갖고 있는 기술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활용하겠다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한국형 전투기의 네 대 항전장비 개발 통합을 진행 중인 국방과학연구소가 능동주사 배열 레이더의 현 단계 기술 수준이 미국의 칠십오 퍼센트 상당이라고 밝혔다. 에이디디는 최대 난제인 AESA 레이더를 비롯한 핵심 기술의 자체 개발 통합을 자신했다.
에이디디는 팔 일 대전 청사에서 기자 간담회 통해 기술 개발 현황과 개발 목표 등을 소개했다. 이에 따르면 사 대 핵심 항전 장비 가운데 AESA 레이더 장비와 전투기의 장비 제어 프로그램은 에이디디가 주도한다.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전자광학 표적 추적 장비, 전자파 방해 장비 등 나머지에 대해서는 개발업체의 기술 이전 외주 방식으로 추진된다. AESA 레이더를 제외하면 사 대 핵심 장비의 업체 자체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이라는 설명이다. 삼 년 전인 이천십이 년 에이디디 평가에서 이오티지피와 알에프 jammer의 국내 기술 수준은 레벨 육으로 나타났다. 아이알에스티와 AESA 레이더는 레벨 오로 평가됐지만 아이알에스티의 경우 그동안 함정용 장비가 개발되는 등 기술이 향상됐다. 에이디디는 레벨 육 이상을 자체 개발 가능으로 본다. 알에프 jammer는 이천육 년 외장형으로 개발이 완료돼 케이에프 십육에 활용되고 있다. 이를 내장형으로 재구성해 케이에프엑스에 탑재한다. 이오티지피는 역시 개발 완료된 정찰기용 영상정보 수집 장비를 응용할 수 있다는 판단이다. 이오티지피와 이오아이알에는 팔십 퍼센트 상당 동일 부품이 쓰인다. AESA 레이더와 아이알에스티는 둘 다 함정용까지는 개발이 완료됐다. 향후 전투기용으로 소형화, 경량화를 거쳐야 한다. 에이디디 관계자는 AESA 레이더의 현재 시험 개발 수준은 미국 기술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며 이천십일 년 시험 제작했던 레이더 소자보다 크기나 무게를 현재 삼분의 일 정도로 작게 압축해낸 상태라고 말했다. 에이디디는 소자가 오백 개가량 되는 레이더를 제작해 실험을 하고 있다. 케이에프엑스용은 천 개가량의 소자가 요구된다. 소자 개수가 늘수록 발열량도 증가하는 만큼 에이디디는 냉각기술 증진에도 매진하고 있다. AESA 레이더의 공대공 모드는 이천십구 년까지, 공대지 공대해 모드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개발 완료한다는 게 에이디디의 목표다. 장비의 체계 통합에 대해 에이디디는 수리온 헬기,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 등 군용기 자체 개발 과정에서 충분한 노하우를 확보한 이상 큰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다. 항전 장비들이 완성된 뒤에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출시될 케이에프엑스 일 호기에 탑재돼 성능 시험을 거친다. 일 호기를 통한 비행시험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삼 년 반가량 진행되면서 최적화가 이루어질 예정이다. 정홍영 에이디디 소장은 자체 기술 개발 능력이 충분하지만 해외 기술 제휴를 추진하는 것은 리스크를 줄이고 개발 기간을 당기기 위해서라고 설명했다.
그는 우리는 누구도 가보지 않은 길을 목표로 가고 있고 그 과정에 많은 장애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에이디디는 정부의 정책 결정 사항에 대해 적극 지원한다는 입장이라고 말했다.